한번 돌아다니도록 해볼게요, 제가. 근데, 뭐, 용기사는 혼자 돌아다녀야 될 것 같은 얘가 아프니까, 많이 아파 생각보다. 서키도 나고, 많이 아프니까, 이걸 4단을 맞춰놓고 돌아다니도록 할게요. 왜냐면 2시간 견뎌야 되는데, 이거 1단으로 갔다가는 2시간 못 견딜 것 같아. 어우, 뱀이 좀 징그럽다. 역시 4단이 좋아. 피가 안 달아, 4단부터는. 이거 봐. 딱 4단 하니까는 피가 안 줄어. 아까 되게 아팠는데, 지금 안 아픈 거 보이시죠? 피가 안 달아, 피가. 야, 이거 완전, 이거, 사는 개사기인 것 같아, 내가 봐도. 좀 사기 기질이 있는 것 같아, 애들이. <laughs> 사기 기질이 있는 것 같아. <laughs> 피가 안 달아. <laughs> 일단 가쪽으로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할게요. 무슨 무슨 몹이 나오는지. 야, 여기 자사되면 죽이겠다. 여기 자사되면 죽이겠다, 죽여. 진짜 죽인다, 이게 자사되면. 아씨, 이게 제일 싫어. 내가 날 친다는 게. 얘는 4단 유지해서 오는 게 훨씬 개이득 같아요. 제가 봐도. 여기는 4단, 해서 오는 게 완전 개이득. 물약값을 아끼려면 어쩔 수 없어, 더 늦게 내려오려면. 근데 마법이 좀 아프네? 마법이 많이 아파. 반지 똑바로 찾지? 이거 피해 있지? 일단 가쪽으로만 사냥을 한 바퀴 돌도록 할게요. 제가 가쪽으로 사냥. 몹이 어떤 것 같은가. 야들이 게를 넣네, 게일. 게일을 넣어. 많이 아파, 게일. 게일이 아파. 게일이 개사기. 쉽게 말하면은. 어차피 한번 죽을 생각하고 왔으니까, 그렇게 신경 안 쓰겠지만은, 이게 자동에 손이 익어갖고, 이거를, 근데 용기사는 혼자 자사 가능합니다. 용기사, 극체용기사는 혼자 자사 가능해요. 보다시피. 근데 템이 4단인데, 나 섭섭하다, 야들아. 나 4단인데 아덴 주니? 나 여기서 두 점은 뻗어놓고 가야 이익인데? <clears throat> 이런 것도 나와. 사신의 사냥개하고 등등. 왜? 떡상 8번인데가 뭐야? 아, 무슨 뜻인지 알아. 무슨 뜻인지. 내가 자사됐으면은, 진짜 그때 떡상했지. 여기가 1대1 자리 같은데? 여기가 1대1 자리 같아. 급할 때는 이런 때 잘, 숨어서 사냥하시면 좋아요. 쪼꼬님은 맨날 여기서 만나네. 본전 7층이 사시더만. 야, 이거 복사들이 걸렸다. 복사들이 걸렸어. 아, 복사, 이거 머리 된다, 이게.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인사, 항상 만나면, 자주 자주 만나니까. 자주 자주 만나는 사람끼리는 서로 인사. 내가 여기서는 인사가 이제 가능하네. 왜냐면, 타 사냥터는 인사를 해도 받는 건 만든 하거든요. 좀 속상했어, 그거. 제가 인사성 좀 별로 편이라. 게임하면서 인사성. 나 여기는 자사가 안 되니까. 자동 사냥이 안 되니까, 여기서는 인사를 하면 받아준다. 아, 참 좋은. 가면은 이제 게임에서 좀 마음에 드는 현장을 한번. 안녕하세요. 하이형, 그잖아요. 얼마나 마음에 들어요.
아, 여기는 용기사가 혼자 빨갱이 빨로 가능하다. 근데 사단, 나 같은 경우에는 사단, <laughs> 안 아프단 거 잊지 마시고, 사단 하시고 오시기 바라요. 여기 오면은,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뭐냐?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laughs> 뭐, 무리한도 나오고, 야들이 검 깨지나? 해골 신사, 독방 걸리면 야들이 검은 안 깨진다는 얘기 나온 것 같은데? 잠깐만, 한번 봅시다. 검을 고치고. 아니야, 아까 라이아도 독이 안 걸리잖아. 쉽게 말하면은. 일단 검을 고치고, 내가 일단 때려보도록 할게. 아, 몹은 일정하게 잘 나오네. 딱, 신심, 몹이 없다고 생각했을 때 나오네. 딱 몹 개체수는 괜찮아. 몹 개체수는 괜찮아. 움직이면 나와. 야, 여기 다 됐으면 용기사 완전 대박 날 뻔했어. <laughs> 나, 사람 만날 때는 자동 하지 말고, 사람 없을 때만 자동 돌리면 되잖아, 솔직히. 아직 안 해봤어. 이제 고쳤어. 검을 안 고치다가 지금 고쳤어. 응, 배는 잘 나오네. 탱이 안 나왔지? 이게 배는 어떻게 있으면 좋겠어. 아, 간만에 이게 수동하니까 조금 어색해. 어색해. 버스트도 나오고 많이 나온다. 일단 이렇게 몹이 몰렸을 때는 여기 1대1 장소, 여기 1대1 장소 많으니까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여기 이런 1대1 장소 활용하시면 좋아요. 이렇게, 그쵸. 아주, 이제 제가 1대1 장소를 많이 찾아갖고, 저같이 이제 렙벨이나 잘 안 되시는 분들은 1대1 장소를 찾아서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괜찮죠? 지금 아덴이 얼마나 벌었냐? 10분 동안, 10분 동안 72,000. 7, 6, 45. 아덴 양은 어마어마하네. 이렇게 몹이 밀렸다. 뭐, 저는 뭐, 견딜 수 있지만은, 만약에 몹이 좀 많이 밀렸다 그러면은, 아까 저기 있던데, 아까 가르쳐줬던데, 거기서 1대1 장소 들어가서 하시면은 좋다. 꼭 보시면 돼요. 그리고 내가 버프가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이게 제일 중요한 관건이네. 아, 깨진다, 깨진다, 깨진다. 검 깨져요, 요거는. 검이 깨져요. 뭐, 극체 용기사인데 뭐, 검이 뭐 깨지고 안 깨지고, 그런 거는 신경 안 쓰죠. 10분당 7만, 7, 6, 42, 시간당 40만, 시간당 40만 정도 보시면 돼요. 아, 돈은 잘 돼요. 생각보다. 한 시간만 사용하면 주문사가 빼네. 주문사가 20만 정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용기사는 혼자 솔풀이 가능합니다. 보다시피. 뭐, 탑 캐릭터는 법사하고 같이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대수들이 좋네, 연동안. 그냥 백수들끼리 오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뭐, 쉽네. 생각보다. 자, 제목을 바꿔야 되나? 오만 정상 사냥한다고? 그럼 사람들 우르르 와서 볼 것 같은데. 다 드리게, 괜찮아. 다 드리게, 다 달아주겠어. 아, 이게, 간만에 이런 걸 하니까, 이게, 손에 안 잡혀, 아직.
이게 자동에 너무 길들여져 있으니까 뭐라 해야 되나, 이거를. 이게 버프 받는 게 힘드네. 버프하는 게. 다른 거 저도 다 했는데 버프 빠지는 게. 예전에는 버프가 빠지면 알아서 탁탁탁 했는데 요즘은 버프 넣는 게 힘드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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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여기 팀플 오세요, 팀플. 이 사냥터가 돌면 돌수록 아프네. 버프 빠지는 게 겁나네. 아, 손상대, 손상대. 이게 각 사냥터마다, 뭐 이런 거는 혼자 다 잡아야지. 뭐 이렇게 또, 팀플 하니, 그 아저씨. 어떻게 팀플까지 해요, 이런 데 와갖고. 혼자 서클 해야지, 이런데. 이래야 득점 혼자 하더라도 득점을 크게 하지. 내 말경이 잘 생겼다. 여기는 일정하게 딱 평균적으로 내려와야 되겠다. 왜냐면은, 뭐라 해야 되나. 마방도 어느 정도 올리고, 뭐, 등등. 몹이 쌓이네. 야, 극체용기사가 이렇게 아픈데. 그래도 오래 버티는 거죠. 지금 올라온 지 아마 15분, 대략 20분 됐는데. 여기 몹이 꽤 잘 나오는 지역이구나, 여기가. 이 지역이 몹이 꽤 잘 나오는 지역이네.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몹이 꽤 잘 나오네. 또 사람도 없고. 아, 용기사 혼자 하기는 참 좋은 사냥터 같아, 여기가. 레벨은, 경험치 대박! 아, 내가 사람이구나. 미안해. <laughs> 아, 역시, 미안해. 그럴 수도 있지, 뭐. 경험치 대박. 아, 내가 사람이구나. <laughs> 여기 1대 정도가 없구나, 여기가. 요 모퉁이 1대 1. 여기 본드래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어, 이거. 아, 저기 나오면 안 되지. 반칙이잖아, 저건 갑자기. 저건 반칙이지, 반칙. 1대 정도 빨리 와갖고, 여기. 깜짝이야. 갑자기 본드래곤 왜 나와, 이게? 와, 갑자기 본드래곤 나오고. 이건 완전 사기지. 갑자기 이게 왜 나와? 몰랐네? 킬이 안 되니까 도망가는 수도 있겠지. 응. 와, 이게, 가는 데마다 사냥터가 방마다 사냥터가 틀리네. 이건 또 뭐야? 콜드? 이거 염병을? 걸리고 다 걸리네.
이게 마법이 너무 세갖고 내가 치고 있는지 안 치고 있는지 몰라. 이거 좀, 이거 마법, 이런 거 좀 없애줬으면 좋겠다. 데미지 받는 거. 내 돈, 내 돈. 내 돈 물어야지, 최소한. 내 돈, 돈 많이 나와. 일단, 돈 나온 거는 마음에 들어. 역시 수동이니까 돈을 많이 주나봐, NC에서. 근데 템이 너무 안 나온다는 거. 좋은 수도 안 나오네. 아직 이게 업데이트가 잘못됐나? 아덴 모으러 온 거 아니잖아, 우리가. 아덴 모으러 온 거 아니잖아, 우리가. 솔직히. 이거 봐, 아이, 떼가지고 이게 당연히 사냥이야? 나도 하이, 남들 아니니? 아, 한참하고, 이렇게 1대1 장터, 1대1 장터, 보셨죠, 이렇게. 뭐, 힘이 빨라요, 생각보다. 혼자 사냥하실 경우는, 아씨, 좀 졸고 줘봐. 아, 나 팀 2개 먹었어, 그래도. 칼은 별로 안 아픈데, 이 떡주가 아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떡주가 많이 아파. 그리고, 그, 옵젠 중에 내가 나오는 거잖아. 거울속에서 나온 거. 그쪽은 안 좋아. 그쪽은 왜 안 좋냐. 피오를 넣어. 아, 연방한 놈들. 물약을 한 600, 700 가지면은 한 2시간 정도는 견디는 걸로 나오고, 제가 2시간 사냥해야 본전을 뽑는 거. 2시간 사냥해야 본전을 뽑아요. 2시간 동안 말도만 100만 정도는 벌 것 같아, 여기. 레벨이 되는 해치비 같으면 한 100만 정도는 벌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 100만 이상 또 벌 것 같아. 해치비 같으면. 아마 해치비는 내가 봤을 때, 파쿠 하면은 그냥 하루 종일 돌 것 같은데? 시간당 내가 봤을 땐 해치비 시간당 못 벌어도 60만에서 80만 정도 벌 것 같아. 해치비는 여기서 사냥하면 시간당, 80에서 80 정도? 그러니까는 시간당 80 정도는 벌지 않을까 예상했는데 내가 한 40에서 50 벌면은 해치비는 그 배로 잡으니까는 아무래도 그 정도 노물약도 가능하겠어. 해치비는 90인데 아마 좀 있으면은 여기 한시형님 또 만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와, 아이씨! 아, 아이씨! 야, 정상이 1천 주면서 뭐니? 이건 아니잖아. 와, 동생이면 700 정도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인간적으로? 아, 욕하고 있나? 아니야, 나 못 가겠어, 더 이상 혼자. 막방 아까 갔다가 그, 랩스 드래곤 때문에 한 25만에서 30만 정도에 그, 나온 것 같아요, 지금. 아, 저는 내장이 있어갖고 한 장만 타고 올랐죠. 막방은 제가 못 가겠어요, 솔직히요. 왜냐면은 혼자 못 가요. 아까 랩스 드래곤 만나고 난 뒤부터, 아, 저쪽은 더 가면 족되겠구나. 족되겠구나. 그래갖고 여기서 멈췄어요. 여기까지 갔다가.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어디서 보세요? 어디서 보세요? 울섭 아니잖아요. 울섭 아니면 비싸게 팔고요. 울섭이면 싸게 팔아야 되는데. 아, 진짜 섭섭하시네. 아, 웬. 아, 론 오늘부터 저기야. <laughs> 아, 파는 게 아니라, 한 20만에 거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쪽은 25만, 에서 30만 정도 거래가 되는 것 같은데, 25만, 6만 거래하면 될 것 같아요. 꽁들이 그렇게 올라갔지? 그 박사마키님, 얘기하니까 어디 또 도망가셨대? 박사마키님, 저 방송에 많이 오셨는데, 평소에 좀 하시지? 웬만하면 이제. <laughs> 평소에 하셨나, 박사마키님? 안 하셨네. 아, 나 때문에 그렇게 하셔놓고. 아, 너무 하시네. 솔직히 내가 극체 용기 할 때부터 오셨잖아요, 솔직히. 아, 하셔야 되잖아요. 극체값이 어느 학교 원래 모르지 않았나요? 오늘 175에 거래되던데?
야, 섭섭하네, 타카마키님. 난 뭐, 10개 달라는 것도 아니고, 한 개로 팽가입만 해달라는 건데, 내가 제가 뭐, 아, 진짜 섭섭해. 아, 타카마키님. 내가 이렇게 힘들게 사냥하는 모습도 보여주는데, 아, 진짜. 자, 사진을 지도를 봤을 때 여기가 혼자 사냥하기 좋아요. 그리고 탑, 저기 돌탑 있는 위주로 가시면 좋아요. 야, 주문사 안 난다. 큰일 났다, 이거. 누가 이렇게 카톡을 보내. 이거 바빠 죽겠는데. 수도께는 전화를 못 받을 것 같아. 야, 이거, 아니야. 그대로 아닌 것 같아. 아니, 그것 때문에 내가 1대1 장소를 가야 돼. 그것 때문에 이게. 아우, 생각 감사합니다. 아, 이 말을 해야 돼, 항상. 말 안 하면 생각 안 하셔. 아, 나 보통 못 가진 거야. 아우, 생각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한 개의 생각이 상이죠? <laughs> 아유, 오늘 생각이 한 분, 세 분, 오늘 세 분 생각하시겠네. 아우, 기분이 또 짱 좋아져서. 뭐야, 이거. 뭐냐? 할일 하고 있는 거야? 마는 거야, 아니야? 어떻게 배를 넣었어? 아, 거의 5개월 만에 생각하시는 것 같아, 저거. 마깅도 챙겨가세요. 마깅 안 챙겨가면 족되는 수가 있어요, 진짜. 다카마키님이 레벨이 좀 되지 않나요? 88이신가요, 다카마키님이? 아파. 많이 아파. 아직 내 레벨에는. 지금 38분 동안 아덴이 얼마나 모였냐면은, 23만. 23만. 아덴만 나와. 그리고 제일 힘든 게 뭐냐면은, 내가 여기서 제일 힘든 게 뭐냐면은, 아, 버프 넣는 게 제일 힘들어, 나 솔직히. 짜증나, 버프 넣는 거. 아, 막 짜증나. 왜냐면은 버프가 빠질까봐. 그게 신경이 곤두서, 진짜. 버프가 빠질까봐. 그게 신경이 걷어요, 지금. 인간적으로. 이게 작업만 하다 보니까는, 야, 근데 점수도 안 나와, 생각보다. 아덴은 좋으나, 아덴은, 여기도 1대1 장소 있나? 여기도 1대1이지? 그리고 용기사님들 이런 1대1 장소를 많이 찾아놓으세요. 이런, 아, 저기보다 여기 나을 것 같아. 잘 보이잖아. 그리고 저격병 이게 나. 아까 불 저격병 개를 넣어, 되게. 개를 넣기 때문에 겁나게 아파. 용기사님들은 여기 지도상에 나오는 요 지역. 요 지역이 완전 좋은 지역. 제가 봤을 때. 지금까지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한 바퀴 돌면은 몹이 젠 속도도 꽤 괜찮은 것 같아. 이게 사냥을 하다 보면은 몹을 많이 가져올 필요 없어요. 내가 욕심내갖고 많이 가져가고 이거 우울 떼갖고 사람, 지나가는 사람한테 피해 줄 필요 없잖아요. 피해 주지 않는 한도 내에서 몸무게 하세요. 피해 주지 않는 한도 내에서 내가 얼마나 센지는 모르겠지만은 몹을 너무 많이 데리고 와서 지나가는 사람한테 그 피해를 주면은 그게 오히려 역효과. 아, 저 새끼는 몸무게 해갖고 다 잡지 않고 여기서 1대1 장소에서 뭐 하는 거야 하면서 동민들한테 오히려 욕먹이는 일이니까 적당히 적당히 하시기 바래요. 그리고 지금 중립분들도 올라오셔도 되겠지만은 중립분들 보통 잘 차박해서 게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은 아마 여기 통제 지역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솔직히 전쟁이 많이 일어나지 않을까. 왜냐면 여기 1대1 자리가 많다 보니까는 전쟁이 많이 일어날 것 같아요. 여기 이런 자리가 많다면은 중립분들도 와서 딸만하다 그런 생각 할 거야 아마. 안 그럴까요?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 1대1 장소가 여기가 좋은 것 같아. 제가 2시간 세팅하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여긴 2시간보다는 더 후시형님 어서오세요. 이게 용기사 같으면 솔플 하실 것 같으면 여기 1대1 장소를 잘 보셔갖고 뭐 몰아갖고 잡으시면 돼요. 근데 아까 순간 못해갖고 그냥 다시 사냥, 다시 제 컨트롤 잡고 있어요.
나 오늘 안 좋은 일 없는데? 안 좋은 일 있었나? 주민도 많았고 참 좋았는데, 나. 여기 용기사 같은 솔플 하기 때문에 이런 장소 많이 찾으세요. 그리고 요 시간대에 이렇게 한 바퀴 돌면은 몹이 이렇게 몰릴 거예요, 이렇게. 몸무리. 야, 이거 몸무리 한 사람이 있으면 죽이겠다. 한 사람 몸무리하고 저기서 둘이서 때려버리면은 훨씬, 좋을 것 같은데. 아, 몹이 안 몰려, 오늘. 안녕, 괜찮아. 아까 거기 있더만. 고몽에 있더만. 고몽에서 뭐 먹었니? 고몽에서 뭐 먹었어? 손에 축제 하나 먹고 왔는데, 그랬어? 이게 안 죽어. 복부 때문에 나 미치겠다, 이거 복부. 그 복부 어떻게 하면 좋아? 아, 진짜. 헷갈려 죽겠네. 근데 사람 착한 마음 갖고 있어야 돼. 중립도 좀 패고 그래야 잘 나오지. 중립 안 패니까 안 나오잖아. 나 오늘 가서 중립 겁나 패버렸는데. 혹시 아까 저분 지방인가? <laughs> 내가 공에서 중립을 겁나 패거든, 요즘. 재미들어 갖고. 아, 너무 팬다? 아, 그래도 나는 예의를 갖키는데. 그래도 이거 필드 나오면 안 치는데, 그래도. 아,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자, 요런 거 나오는데 사냥터를 가시면 안 돼요. 얘들이 피어를 넣어버려, 피어. 피어 넣으면 겁나게 아파요. 자, 이런 데 피하신 게, 나랑 똑같이 나오는 목분 피하신 게 좋아요. 겁나게 아파. 아, 피어를 집어넣는데, 오, 그건 아니지. 이렇게, 시간 딱 되면은 몹이 나오니까, 여기서 딱 있다가, 몸무리 해서, 이렇게, 딱, 이렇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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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잡으시면 돼요. 정현님, 어서오세요. 석유가 지금 석유보다 좀 아파요. 40인간 붙었는지 모르겠지만, 무리하는 좀 잡기가 좀 수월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따, 이 카드 왜 이렇게 많아? 아파 죽겠는데. 날마다 골뱅이님, 어서오세요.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여기 2시간은 충분히 혼자서 사냥이 가능한 지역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여기 추천 맵은 87 이상, 86, 85 푸신 분들은 파티 사냥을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딱 1시간 동안 번 아덴이 33만 8천. 아덴은 꽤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근데 템이 안 나온다? 그거죠? 템은 안 나와, 템은. 그러니까 일반 본점 7층에서 따지면은, 곱하기 1.8 정도 수동가 더 아덴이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자동하다가 이 수동하니까 너무 힘들어, 솔직히. 너무너무 힘들어, 솔직히. 나 뭐를 눌러야 될지 몰라요, 솔직히. 아, 진짜. 되게 힘든 게 뭐냐. 업이 떨어졌을 때, 버프 넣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 인간적으로. 버프 넣는 게 제일 힘들어. 그리고 맞는 사람 한 명 될 것 같고, 한 놈을 계속 돌리고, 한 놈을 계속 잡기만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그리고, 경험치는 꽤 좋아요. 야, 횟집이 좋겠다! 이게 고래 사냥터다, 가만 보니까는. 왜냐면은, 여기가, 경험치가 상당히 좋아요, 상당히. 웬만한 경험치 대박이에요. 지금 수동이라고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경험치는 대박. 경험치는 대박. 원래는 시간당 40만원 정도는 벌어요, 보니까. 아따잉. 바빠 죽겠는데. 시간당 40만원 이상은 버는 사냥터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뭐가 빠지는지, 뭐가 빠지는지, 뭐가 빠지는지, 덮어놓는 게 제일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정상은, 뭐, 사냥터가 호불호는 걸릴 것 같아요. 좋다, 안 좋다? 좋다? 안 좋다? 좋을 것 같나요? 나쁠 것 같나요? 정상 사냥터는 제가 봤을 때는 좋으면 좋다고 볼 수 있고, 나쁘면 나쁠 수도 있다고 볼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아프기도 오지게 아프네, 이제는. 그래픽이 옛날 그래픽이 더 나은 것 같아요, 그건. 뭔가 부족해. 아, 이거 또 클라임 버전이 났습니다. 나온 거 보니까 업데이트 하라고 얘기하네. 튕길 것 같아. 튕길 것 같은 얘가. 병병 홀드도 걸리고 지랄이요. 클라임 버전이 났습니다. 이제 시작하십시오. 미치겠다. 어떻게 하면 좋나? 어떻게 하면 좋지? 가는 얘기인데? 한 시간 더 사냥해야 되는데? 이거 홀드 걸렸나? 템은 안 나오네. 얘들 NC에서 템을 좀 잘 나오게 만들어야 되는데 사람인데도 안 나오는 거 보면은 뭐를 수도꼭지를 너무 많이 잠가놨어. 여기 한 시간만 주문도 사용해서 한 시간만 갔다 오면은 아무래도 적다 사냥이 되지 않을까. 적다 사냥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잠깐만. 음악이 이게 아닌데?
지돈일걸님 추천 감사합니다.
December 노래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뭐지?
아씨, 뱀팔 누가 또 만들었네. 아, 새끼들 오늘 왜 이렇게 피어를 넣고 시작하지? 대단한데, 이거?